안녕하세요. 사역의 풍성을 온 땅으로 전파하는 생명의 흐름티비의 흐름뉴스입니다. 국내외 교회들의 새로운 소식을 통해서 현재 주님의 움직이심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국제 중국어 특별집회가 구정 연휴 기간인 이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타이베이 난강 전시관에서 있었습니다. 육십이 개국에서 온 육천여 명의 성도들을 포함하여 총 삼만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번 국제 중국어 특별집회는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가득한 전례 없는 집회였습니다.
대만 기독교 신문과의 인터뷰를 통해 국제 중국어 특별 집회의 유래와 목적이 전해졌습니다. 매년 설 명절 기간에 열리고 있는 이 집회는 미국에 이주해온 중국어로 말하는 성도들을 위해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에서 처음 시작되었고 대만에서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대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삼 년 주기로 타이베이시에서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석 인수가 증가됨에 따라 이천십오 년부터는 난강 전시관에서 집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명절 기간을 이용하여 이 집회를 열게 된 목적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온전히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며 가정을 열어 성도들을 접대함으로 단독적인 데에서 구출되고 성도들 간의 실제적인 생활의 교류를 가짐으로 명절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이번 집회의 주제는 주님의 회복의 목표, 한 새 사람을 산출함이었습니다.
We are not one in culture.
Amen.
We are not one in language.
Amen.
We are not one in religion.
Amen.
We are only one in you, the triune God.
Hallelujah.
You need to see the vision of the one new man. If you see the vision,
你若看见了异象，
it will govern your whole life.
这就会管制你的一生。
Please ask the Lord to show you the vision.
你要。
형제님은 이 집회가 끝난 후에도 지속적으로 주님을 접촉하고 마음을 그분께 향하며 각 사람의 존재가 한 새 사람의 실제의 일부분이 되도록 기도하라고 권면하셨습니다. 그럴 때 신랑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신부로 단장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갈망인 한 새 사람을 산출하기 위해 우리의 선호를 버리고 그리스도를 우리의 머리로 취하기 원합니다.
Amen. Praise the Lord. It was glorious. Hallelujah. We're enjoying the glorious Christ. And He's constituting us, making us the new man to the glory of God. Amen.
아, 신축 집회에 참석하고 어, 하나님의 그 단체적인 한 세 사람의 이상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어, 저도 이번 신축 중국어 집회를 통해서 가장 많이 인상받았던 것은 지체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 그리고 목양이었습니다. 어, 대만 지체들과 또 한국 지체들과 많은 이런 섞임들을 통해서 몸의 흐름과 유익 안으로 더 많이 들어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십칠 일 둘째 날에는 한 팀당 백 명으로 구성된 백 개의 팀이 다섯 군데 지역으로 나누어져 도합 만 명이 가두 행진을 함으로써 대대적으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오십 년 전 신의 세인이라는 조끼를 입고 거리를 행진하며 복음을 전파하던 광경이 재현된 듯 하였습니다. 이 광경은 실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였습니다. 타이베이 교회의 한 동역자는 한 기독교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복음 전파에 참된 목적은 인수의 증가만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복음 전파의 습관이 세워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복음의 구조를 세우시고 복음 전파가 이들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대만 교회들의 복음 전파의 실행이 각 나라의 교회들로 확산되기를 갈망합니다. 또한 이박 삼일간의 집회 일정을 축복하시고 교회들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덧입혀 주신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국내 사역의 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이천십팔 년 경기 어린이 온전케 하는 훈련 집회가 성경진리사역원에서 있었습니다. 스물네 군데의 교회들에서 어린이와 학부모 봉사자 오백사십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번 집회를 위해 학부모 봉사자들이 많은 기도와 시간을 들인 만큼 아이들에게 기억할 만한 풍성하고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였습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축복 가운데 이박 삼일간의 경기도 어린이 온전케 하는 훈련이 잘 마쳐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훈련의 주제는 부패한 세상에서부터 분별되어 오늘날의 노아가 됨입니다. 아이들이 찬송과 율동, 합반과 분반, 피피티와 활동 등을 통해서 이 주제 안으로 잘 들어갈 수 있었다고 느껴졌습니다.
특별히 어린이부는 삼 세부터 십삼 세까지 연령대가 다양하였기 때문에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 네 개의 분반을 진행함으로써 모든 어린이들이 이 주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중고등부와 대학부로 구성된 차상위 봉사자들의 봉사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린이를 섬기는 일을 통해 이들을 온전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훈련이 끝난 후에도 육 주간의 전화 부흥을 통해 어린이들을 계속 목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섬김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님, 노아는 의롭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노아처럼 부패한 세상에서 분별되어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저는 노아 시대와 현 시대가 똑같이 부패하고 타락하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 대항해 의를 전파한 노아처럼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이 시대에서 노아와 같이 의롭고 경건하게 살지 않으면 어, 자연스럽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합당한 본이 되지 못하고 우리 아이들도 어, 노아처럼 거룩하고 분별하게 이 시대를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활동을 마친 마지막 날에는 육 년간 개근한 어린이들을 비롯하여 여러 종류의 상들을 수여함으로써 그리스도를 참 보상으로 얻을 수 있도록 어린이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들 가운데서 공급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이들이 어그러지고 부패한 이 세대의 흐름을 거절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이 시대의 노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각지 교회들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최되고 있는 평창과 강릉에서는 이 기간을 이용하여 올림픽의 열기만큼이나 뜨겁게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영하 이십 도를 넘나드는 추운 날씨도 성령의 흐름에 의해 시작된 복음 전파의 움직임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복음 전파의 실행에 참여한 성도들은 몸의 기도와 드림으로 인해 복음 전파의 일이 중단되지 않고 지속될 수 있었다고 간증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이 복음의 열기가 각 지방 곳곳으로 확산되어 날마다 새로운 이들이 교회 생활 안으로 더해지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복음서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복음서원에서는 스물네 시간 분량으로 구성된 레위기 라이프 스터디 한글 자막 영상 스물다섯 편을 앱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위트니스 리 형제님이 천구백팔십팔 년 해방하신 말씀으로 많은 성도들에게 풍성한 생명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라이프 스터디 영상을 통하여 레위기를 더욱 깊고 풍성하게 누리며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한국복음서원 또는 레위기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간 요한복음에 있는 생명과 건축을 출간하였습니다. 이 책은 위트니스 리 형제님이 천구백오십구 년 시월부터 천구백육십 년 일월까지 타이베이 교회에서 주중 집회 때 전한 요한복음에 관한 메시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요한복음에 계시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생명이 되신 궁극적인 목표는 야곱의 꿈에 계시되었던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요한복음의 풍성 안으로 더욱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전국 청년 직장인 봉사자들이 추석 연휴 기간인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스라엘을 탐방합니다. 신청 대상은 만 삼십오 세 이하의 청년 직장인 및 봉사자들로 사십 명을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마감은 삼월 십일일 주일까지입니다. 각지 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전시간 훈련센터에서는 온라인 훈련 십칠 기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본 훈련을 위한 신청 마감일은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까지이며 홈페이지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북한 복음화를 위한 특별 집회가 삼월 십육일 금요일부터 십칠일까지 성경진리사역원에서 있습니다. 북한 복음화에 관심과 부담이 있는 성도들은 삼월 사일까지 각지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도 지나가고 세상의 욕망도 지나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흐름티비는 언제 어디서나 올레티비 채널 팔팔일과 인터넷을 통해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촬영에 협조해 주시고 소중한 자료를 제공해 주신 각지교회 성도 여러분과 생명의 흐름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국내 모든 성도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속죄 제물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처리하셨네. 죄와 옛 사람과 사탄 세상을 모두 심판하셨네. 그는 죄를 알지도 못했지만 우리 대신 죄가 되셨네. 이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됐네. 참되고 진밀한 사랑의 교통을 빛인 주님과 나눌 때 알게 되네. 죄로 가득한 자신을 우린 속죄 제물인 주 필요해. 결코 자신 신뢰 말아라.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항상 영을 따라 행하라.
하나님의 아들께서 나타나 마귀의 일을 제거하셨네. 십자가에서 주님은 죄와 죄들을 없애시었네. 죽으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가진 옛뱀 마귀 멸했네. 세상의 왕이 심판받았네. 세상 왕은 쫓겨났네. 뱀의 독을 가진 죄악된 우리의 대속 위에 장대 위에 올려지신 높임이신 놀라운 주. 할렐루야. 속죄 제물 실제인 그리스도 승리하셨네. 옛뱀 마귀를 멸망시키셨네. 할렐루야. 노뱀인 주.
속건제물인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들을 해결하셨네. 우리는 자백함으로 속건제물인 주를 취하네. 이것이 우리의 생명이 자라 성숙에 이르는 길이네. 생명의 교통 지키기 위해 철저히 자백해야 해. 모든 결함과 약함, 잘못과 죄악 철저하고 세밀하게 자백할 때 우린 살아나게 되네. 절대적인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린 죄를 짓게 된다네. 거룩한 정결한 기뻐하는 삶, 속건제물을 취하라. 보라, 세상 죄를 없앤 어린 양 하나님의 요구 다 이뤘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해 대신 죽었네. 그가 상처받음으로 우리는 낫게 됐네, 살게 되었네. 이제 우리는 악한 이 시대에서 건져지게 됐네. 언약의 피난 완전한 구속은 영원한 효능인데 이제 보좌 우편에 앉으신 주님, 할렐루야. 속건 제물 드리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온갖 죄에서 깨끗게 하네. 할렐루야, 우린 산다네.